점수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낮았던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거 많은 사람이 공감할 거예요. 따라라라따. 이거 엘씨 시험 더럽잖아요. 그거? 그리고 내가 성적이 어느 정도 올랐다. 근데 알씨 세븐이 너무 더럽다. 이거 나 칠십 대에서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기본서를 사고 이게 기본을 딱 다지고 건방지게 더 중간 미들 거를 하지 않고 내 스스로 내가 막 잘났다고 생각하고 점프해버린 거 진짜 오만하지 않아요? So arrogant. 난 너무 스스로 높게 평가했었나 봐요. 인프피는 항상 자기 자신을 비하하거든요. 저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이, 왔다 갔다 아무튼 졸라 살기 힘들어요, 인프피. 아무튼 나 그래서 내 자신을 높게 평가해서 또 이걸 사버렸지 뭐예요. 아무튼 이거는 기초를 다진 후에 중간에 내가 연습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요, 요 정도 내가 수준 간다 판단했을 때 사는 게 좋지, 그거 안 하고 막 저같이 건방지게 내 스스로를 갑자기 사랑해서 좋게 평가해갖고 이거 했다가는 책에서도 멘붕 오고 막 풀기도 싫고. 점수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낮았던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거 많은 사람이 공감할 거예요. 파트 세븐에 이 마지막 부분에 이중지문, 삼중지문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초반에는 내가 마냥 문제만 풀었어요. 근데 두 번째 시험 보기 저-, 전에 이거 계속 보고 어느 날 한번 생각해봤어요. 제 그 점수 차이가 어디서 극심하게 났냐면, 아까 말한 첫 번째 시험에는 파트 세븐 죽쓰고 나왔잖아요. 두 번째 시험에는 파트 세븐까지 다 풀고도 시간이 남았어요. 그래봤자 십 초밖에 안 남았지만. 근데 어쨌든 그때 가서야 제가 점수 많이 받았을 때는 이 문제집을 구매함. 이게 괜히 와이비엠이 아니었어. 아, 저 해커스도 사랑하고 와이비엠도 사랑하는데 <gasps> 괜히 그게 아니었어요. 억지스러운 문제도 없고 깔끔하고 어, 진짜 사람의 실력을 이렇게 확확 늘리게 하더라고요. 이게 파트 세븐 알죠? 토익에서 제일 어렵고 체력적으로 내가 지쳐 있어서 막 저는 막 풀기도 막 짜증나고 그냥 막 씨, 종이나 쳐서 내 거 그냥 OMR 가져갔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 시즌이, 생각하는 타임이 파트 세븐이잖아요. 그거를 탁 잡아주고 파트 세븐에서 문제를 아, 얘들이 이거 이렇게 내는구나. 문장 세 개가 이렇게 딱딱딱 지문 세 개 있을 때 첫 번째 거 딱 읽었을 때 아, 얘 여기서, 여기서 이거 갖고 이랑 연계해서 삼이랑 연계해서 내겠구나. 이 느낌 빡 주는 게 이.
여기 이거 풀면 이거 간증, 저는 아무 저 구독자도 없는데 이거 광고 절대 아니고 거기서 느낌이 딱 왔어요. 한 세트 지문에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내가 거기서 첫 번째, 두 번째, 뭐 세 번째 뭐 다 틀렸어. 그러면은 첫 번째 틀린 거에는 형광펜을 그어요. 그리고 해설지를 보고 내가 첫 번째 틀린 거에 관련된 그 문장 있잖아요. 걔한테도 형광펜 이렇게 쓱 그어요. 두 번째 틀렸어요. 두 번째는 빨간색. 두 번째 관련된 지문에 빨간색. 그리고 세 번째 틀렸다. 파란색으로 그어요. 세 번째 문제. 그리고 지문 속에 그 세 번째 연결된 파란색으로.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토익의 느낌이 와요. 아, 일단 얘네는 거의 순서대로, 지문의 순서대로 나한테 질문을 던져주는구나. 한 잔 해, 적셔야? 짠! 유칸티 소프트웨어. 소프트, 소프트웨어 아니고 소프트웨어. 아휴, 이거 봐, 딱 밥 먹만 먹기로 했는데 날 흥분시키잖아요. 스테디셀러이자 베스트셀러인 것은 이유가 있다. 이걸로 기본을 장착한 후에 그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거나 뭐 이렇게 내가 아 이거 풀면 느껴져요. 이거 풀면 내가 문법이 약하다, 독해가 약하다, 삼중지문, 이중지문이 약하다 느낌이 오거든요. 일단 이걸 다 풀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보충을 하고, 그리고 알씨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국인이 못하는 거 아닌데 요즘에 되게 잘하던데 없어요. 엘씨 추천 먹다 없어. 어! 시즌 포! 초코에서 미안해요. 이, 이거를 듣고 어, 성적이 엘씨 많이 늘었어요. 이번 시험 다 맞았어요. 네, 요거 엘씨, 엘씨 시험 더럽잖아요. 그거? 그리고 내가 성적이 어느 정도 올랐다. 근데 알씨 세븐이 너무 더럽다. 근데 알씨 세븐이 내 잘못이 아니고 영어 실력뿐만 아니라 이건 체력 싸움이에요. 토익 파트가 총 일곱 개가 있는데 이게 마지막 파트예요. 마지막 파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었어요. 이거 보고 저 성적이 확 늘었어요. 진짜로. 음. 그래서 네가 지문이 두 개 있어? 세 개 있어? 그리고 따다닥 읽다가 갑자기 어떤 말이 나와? 음, 너 문제 내겠네? 퀴즈 팍! 팍 뜨게 하는 이게, 이게 좋습니다. 이게 만 팔천 원이잖아요. 만 팔천 원인데 대부분 독서 사이트에서 할인도 해주고 대부분 독서 사이트에서 한 달마다 적립금이랑 뭐 이런 거 주고 삼천 원. 이거 만 오천 원 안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이거 사갖고 딱 한 권 풀잖아요. 시험장 가서 내가 파트 세븐 풀 때까지 두렵지가 않아요. 강추해드려요. 그리고 내가 아까 말한 거 있잖아요. 커피를 두 시간 전에 빡 먹고 집중력을 팍 해갖고 오줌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되기 전에 오줌 딱 한번 싸고 시계 여기 요거 카지오 오천 원짜리 시계 육천 원짜리 시계 한번 딱 차고 중요한 건 시계 보지 마요. 내가 이거 풀 때 시계 절대로 자주 보지 마. 자주 보면은 멘탈 무너져요. 내가 한 백구십오 점? 백구십오 번까지 봤을 때 한번 딱 음, 음, 시간 남았네 할 때 하는 보는 거지. 알잖아요. 항상 시간은 미리미리 체크하면 멘탈이 무너져요. 그래서 그런 카지오 시계나 아날로그 시계들 차고 나서는 절대로 시간 틈틈이 확인했다가는 좆돼요. 저녁 먹기로 약속했는데 그럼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요즘에는 한국, 아시아, 필리핀 이런 사람이 토익을 너무 잘 봐요. 그래서 일부러 어렵게 내잖아요. 헷갈리게. 우리가 그중에 이겨야 되기 때문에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이 모든 책을 사면은 맨 마지막에 오엠알 카드가 반드시 있거든요. 오엠알 카드는 해봐야 된다. 오엠알 카드 안 했을 때 제가 이번에 그 십사 년 만에 처음 시험 쳤을 때 오엠알 카드 안 하고 뭐 나 혼자서 음, 잘 맞췄네 역시 막 이러고 현실은 달라요. 오엠알 카드에 마킹하는 법, 그리고 내가 오엠알 카드를 엘씨, 리스닝이든 딕, 저기 뭐야 알씨든 같이 백 문제, 이백 문제를 마킹하는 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려요. 그거를 시험 치기 전에 한번 점검해보는 습관.
오프닝 때 반병만 먹겠다고 했는데 아, 이게 미국 애들은 독해요. 아, 트럼프. 그 나라가 괜히 번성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제가 토익 보기 전날에 뭐 풀었는지 알아요? 안 되면 씨원스쿨 닷컴.